현재 출근길 보온에 신경 쓰셔야겠습니다. 아침까지 강추위가 이어지겠는데요. 현재 광주가 영하 삼 점 오 도를 보이는 가운데 찬바람이 강하게 불면서 체감기온은 영하 칠 도에 머물고 있습니다. 다행히 낮에는 따뜻한 남서풍이 불어와 추위가 조금은 누그러들겠습니다. 광주의 낮 기온 육 도로 어제보다 사 도가량 높겠고 아침에 비해서도 기온 크게 오르겠습니다. 이후 연말까지는 평년 기온 유지하면서 세밑 한파는 없을 것으로 예상됩니다. 오늘 동부 지역을 중심으로는 대기가 많이 건조하겠습니다. 화재 예방에 계속 주의를 기울이셔야겠고요. 또 미세먼지 농도가 높아져 공기 질도 좋지 않습니다. 내일은 중국에서 또 한 차례 스모그가 유입되면서 공기가 더욱 탁할 것으로 예상됩니다. 현재 기온 보시면 광주 영하 삼 점 오 도를 비롯해 장성이 영하 육 점 육 도까지 떨어져 있습니다. 낮 기온은 담양 오 도, 화순 육 도, 나주 오 도로 예상됩니다. 대부분 지역 어제보다는 삼 도에서 사 도가량 높은 기온 보이겠습니다. 곡성이 현재 영하 칠 점 팔 도를 보이고 있고 구례와 보성 육 도, 광양 팔 도의 낮 기온 보이겠습니다. 전 해상에서는 일 미터